하실 위원님 계십니까? 네, 박은정 의원님 토론해 주십시오. 3분입니다.
네, 국민의힘이 언제부터 수사 중 사망한 사건에 대해서 그토록 관심을 가지고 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국민의힘의 저런 태도는 지금 현재 민중기 특검, 김건희 수사를 하고 있는 민중기 특검에 대한 수사 방해 의도로 정쟁화시키려는 의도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토록 김건희를 비호하시는 이유를 모르겠습니다. 국민의힘의 과거 전례를 한번 제가 말씀드려 볼까요? 이재명 그 후보 시절 그 변호사비 의혹 사건 제보자 사망했을 때 국민의힘이 이 후보가 뭐 간접 살인을 했다, 책임을 져야 된다 이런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김문기 처장에 사망했을 때도 몸통은 숨고 뭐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그러니까 자기들에게 유리한 사망에 대해서는 그 사건의 그의 책임이 이재명 후보였던 거예요. 그런데 이제는 또 수사 중에 자기들한테 불리한 이런 김건희 특검 진행 중에 공무원이 사망하니까 이제는 또 특검의 강압수사라는 거예요. 어쩜 그렇게 내로남불이세요? 왜 또 같은 죽음에 대해서, 수사 중 죽음에 대해서 어떤 거는 피의자의 책임이고 피의자가 몸통이고 그렇기 때문에 그걸 은폐하기 위해서 사망한 거다, 책임지라고 하고, 이제 와서는 여기 또 김건희 특검에 대해서는 특검이 또 잘못했다고 얘기하고, 어떻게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까? 윤석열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요? 윤석열 수사 당시 검사 시절에 얼마나 많은 사람이 죽었는지 아세요? 윤석열 검사의 가혹수사로 말씀드려볼까요? 변창훈 검사, 윤석열 수사 받다가 죽었어요. 돌아가셨단 말이죠. 대검 수사관도 윤석열 수사 때문에 사망했습니다. 김인식 카이 부사장 사망했습니다. 정치호 변호사 윤석열 수사 받다가 사망했어요. 이재수 사령관 사망했습니다. 윤석열의 가혹수사로 줄줄이 사망한 그랬던 의혹이 있었던 사건입니다. 그 당시에 입 하나 뻥끗 하셨어요? 문재인 정부 당시에 윤석열 검사가 수사했어요. 특검은 대통령과 국회에서 독립해서 특검이 지금 수사하고 있습니다. 법사위, 국회 법사위는 특검에 대해서 저희가 피감 기관이 아니에요. 정신들 차리세요. 우리가 특검에 대해서 어떻게 감사를 할 수가 있습니까? 들여다볼 수 있습니까? 지금 3대 특검에 대해서 그 수사 과정에 대해서 이 건에 대해서도 아마 수사기관이나 관련 기관에서 그 실체를 들여다보겠죠. 그 결과를 기다리세요. 권한도 없으면서 왜 나서서 갑자기 이 죽음에 대해서 마치 안타깝다는 듯이 나서가지고 이 법사위 국감 현장에 와가지고 이것을 정쟁화시킵니까? 정신을 차리세요. 안타깝지 않다는 얘기예요? 안타깝습니다.
뭐 갑자기 또 안타깝지 않아?
그만하시죠.